복순아, 복순아, 야이씨, 물 없어졌어. 아이씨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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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없어졌으면 쟤는 수 없어졌어. 앉아! 야, 저 어떡해? 복순아, 저, 조용히 하라 그래. 아이, 복순아, 주니어, 앉아, 앉아, 이 새끼야. 아, 먼저부터 더 정신, 또! 더 정신없는데? 복순아, 복순아, 저 어떡해? 주니어, 어? 뭐 어떡하라고? 저 이 쌍무새끼. 앉아, 앉아! 아, 이 새끼들이 그냥. 저리 가! 아이고, 이씨. 주니어는 방에 못 데려오는 이유가 복순이가 지금 나가서 데리고 왔는데, 아, 복순이가 데리고 나갔어요. 나한테 미안하니까 데리고 나갔어.